지금 이제 숏퍼팅 위치에 왔는데, 지금 이게 한 두 걸음 정도, 제 평걸음으로 두 걸음 정도 됩니다. 자, 이 정도면은 뭐 2m는 안 되고요. 한 1.5m에서 1.89m 정도 요 사이 정도 될 겁니다. 자, 요 정도 퍼팅을 가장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차라리 한 요 정도면은 우리가 뭐 오케이도 받을 수가 있고 이렇게 좀 편하게 칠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 한 걸음만 이렇게 오더라도 샷하는 이 퍼트를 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요. 몇 가지만 잘 신경 쓰면은 숏퍼팅 확률을 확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우리 어드레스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레슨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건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우리 그립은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는 살짝 받쳐주는 게 좋아요. 숏퍼팅 같은 경우는 스트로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특히 페이스 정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조금 더 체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워낙에 짧아서 조금만 삐뚤어져도 공이 아예 안 들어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립을 위에서 누르기보다는 약간 받쳐주는 형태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 그렇게 하면은 손목을 살짝 떨어뜨려서 이렇게 잡기가 훨씬 더 쉬워질 거예요. 그래야지 이거 받쳐놓은 상태에서 가볍게 어깨를 흔들면서 이렇게 움직이기가 더 쉬워져요. 근데 눌렀을 때는 채가 이렇게 삐뚤게 다니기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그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 페이스를 가운데 두는 거를 신경을 써보세요. 우리가 볼을 보통 왼쪽에 놓으려고 하니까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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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 끝까지 가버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페이스를 몸 가운데 둔다 생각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핸드 퍼스트를 살짝 해서 이 위에서 보셨을 때 페이스 면이 살짝 기울여서 페이스 면이 안 보이는 게 좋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 임팩트 때 가장 좀 최적의 이제 각도라고 얘기하면 하는 게 1.5도에서 2도 정도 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퍼터가 3도면은 1도만큼은 기울여야 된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래서 핸드 퍼스트가 살짝 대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약간의 임팩트가 있어야지 핀까지 좀 힘있게 굴러갈 수가 있는데, 지금 요 상황은 제가 핀까지가 그 오르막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강하게 쳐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만약에 임팩트가 없고 핀까지 그냥 밀다 보면은 이렇게 좀 짧은 경우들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임팩트를 살짝 더 주면서 볼의 직진성을 조금 더 주는 거죠. 근데 자, 이거는 너무나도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는 그런 정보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 임팩, 백, 임팩 이렇게 했을 때 마치 이 발을 이렇게 때릴 때처럼 약간의 임팩트가 있어야 된다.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정말 중요한 거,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 한 뼘 정도 있죠. 한 뼘 정도 앞에 포인트를 잘 보세요. 우리가 숏퍼팅을 하면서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게 어떤 유형이냐면, 이런 거예요. 머리가 나가면서 임팩트가 제대로 안 들어가거나 머리가 나가면서 방향이 틀어지거나 헤드가 삐뚤어져서 아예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 포인트를 본다는 거는 제가 뒤에서 봤을 때 만약에 예를 들면은 한 요 정도 홀컵 오른쪽에 한 요 정도 본다고 했을 때 그 연장선에 무언가를 보세요. 잔디를 하나 이렇게 놨는데 무언가를 보고 그 무언가를 통과시킨다는 느낌. 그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딱 요만큼만 보시면 되겠죠. 그 위치만 딱 통과되면은 볼은 무조건 홀컵 쪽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저쪽을 보지 않고도 충분히 펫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위치만 잘 통과를 하게 되면은. 근데 실수하는 경우들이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수리가 쫓아가면서 가기 때문에 헤드가 닫힐 수도 있고요. 헤드가 오히려 열릴 수도 있고 어디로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골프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게끔 그 포인트를 잘 잡고서 그 위치까지 잘 맞추고 그 다음에 그 위치만 잘 지나가자. 그런 마음이면은 훨씬 더 홀컵 쪽으로 가깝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임팩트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임팩트는 살짝 강하게 때려주듯이 팔로우를 좀 짧게 끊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살짝 주면서 아까 이야기한 로프트가 살짝 기울어져야 되고 핸드 퍼스트가 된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주는데, 중요한 거는 앞에 포인트를 잘 봐야 된다. 요게 좀 중요하고, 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요것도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머리가 쫓아가는 거 이야기했죠. 머리가 이렇게 따라가는 거 이야기했는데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너무 막아놔서 스트로크를 여기는 가요. 여기는 가는데 여기를 안 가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 백스윙 이만큼 오시고 손이 이렇게 멈춰버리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임팩트가 아까 우리가 임팩트를 살짝 강하게 탁 탁 쳐주기로 했는데 얘가 멈춰버리게 되면 임팩이 제대로 안 들어가고 힘아래 없이 가는 경우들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쪽 왼손목 있죠. 왼쪽 손목, 이 손등 쪽이 그대로 밀려나가는 이런 느낌의 퍼팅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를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잡아보시고 이쪽 그립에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태에서 손목에 살짝 기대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게 일체가 돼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없어요. 아니면은 공 같은 걸 끼워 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공 같은 걸 끼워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
얘가 풀리지 않게. 그러면은 이 손목 부분, 우리 이 헤드 끝이 가는 게 아니고 이 손목 부분이 좀 더 밀려나가는 손등으로 치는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로프트를 지키면서 임팩트까지 같이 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스트로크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절대 헤드가 이렇게 뒤틀리지 않게 손등이 그대로 밀릴 수 있게 하셔야 되는 거. 그래서 아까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요점이 있었죠. 타겟은 내 그 한 뼘 정도 앞에 타겟을 보시고 그 지점을 지나가게 하시는 거, 요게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는 숏퍼팅 할 때 소위 말하는 쫄아서 위축돼서 줄여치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때 이 왼손목이 충분히 끝까지 나갈 수 있게 여기 틈을 딱 막아 놓고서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공 같은 걸 끼워서 이게 통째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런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숏퍼팅 확률이 굉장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18홀에서 퍼팅 5번 실수 안 하는 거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5번을 우리가 버디를 넣어야 되면은 이거는 정말 어려울 수 있어요. 원펫을 하는 거 어려운데 5번에 3펫을 안 하는 거 정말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퍼팅 꼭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 스코어를 내려서 백돌이 탈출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롱퍼팅 상황인데요. 자, 우리 보통 그린에 올라가면은 핀에 1m, 2m 붙이는 거는 그렇게 흔하지 않잖아요. 대부분은 10m, 15m 또는 그 20m 이상의 퍼팅을 마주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핀 근처에 가지 못하니까 3펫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물론 숏퍼팅을 잘하면은 3퍼팅을 안 할 수도 있지만 일단 가장 먼저 롱퍼팅을 잘해서 숏퍼팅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게 중요한데, 롱퍼팅을 잘 못하기 때문에 2펫이 아니라 3펫, 4펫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롱퍼팅 거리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롱퍼팅 같은 경우 스트로크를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물론 중요하죠. 정확하게 내가 홀컵에 넣어야 된다고 하면 정말 중요하지만, 그러지 않고 대충 그 근처에다가 보낸다고 생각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거 1번은 거리감이에요. 그 거리감은 곧 그 볼의 속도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볼 스피드를 어느 정도 냈을 때 어느 정도 거리가 나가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드 가셔서 아침에 그린에 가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 이 타겟을 바라보고서 이렇게 타겟을 보고서 스트로크를 해서 이 볼이 나가는 속도를 눈으로 익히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처음 거는 제가 조금 길었는데, 자, 두 번째 하나 더 쳐볼게요. 자, 저쪽 타겟을 바라보면서 제가 가고 싶은 그 거리를 상상하는 거예요. 그 속도를 상상하고 쳤을 때 거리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아침에 그린에 가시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눈으로 볼 스피드를 익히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때 당시에 클럽이 얼만큼 가는지는 사실 중요하잖아요. 어차피 그날 그날 아침에 그린 스피드가 다르기 때문에 그날 아침에 아침마다 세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 방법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셋업은 그냥 그대로 하시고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라인을 봐야겠죠. 어느 정도 라인을 볼 거고, 지금 저는 한 두 클럽 정도 오른쪽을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만큼 틀어서 섰고요. 자, 셋업은 똑같이 서줄게요. 서준 다음에 빈 스윙을 한번 해볼 건데, 빈 스윙을 여러분들이 뭐 5m, 10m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정하시는데, 이게 만약에 느리면은 이만큼이 10m일 수도 있고요. 그린이 빠르면 이만큼이 10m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골프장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로 맞추는 걸 별로 권장하진 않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저쪽 시선 본 상태에서 느껴보세요. 이렇게 흔들었을 때, 일정한 템포로 이렇게 흔들었을 때 요 정도 크기면은 요 정도 스피드에 이렇게 가겠다를 가정을 하시는 거예요. 가정을 하시고, 그게 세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쳐보시고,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빨랐거든요. 소리도 굉장히 딱딱한 소리가 났고, 그러면은 지금보다 부드럽게 터치, 이런 식으로 해서 거리 조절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오, 지금 거의 들어갈 뻔했는데 이게 그럼 거리가 맞는 거겠죠? 그랬을 때 방금 했었던 이 스윙 크기를 그대로 눈으로 익혀보세요. 그랬더니 발 넘어서 한 요 정도까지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 그만큼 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홀컵까지 비슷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생기겠죠. 그렇게 해서 최대한 핀까지 가까이 가서, 우리가 10m에서는 1m, 그리고 15m에서 1.5m, 20에서는 2m, 한 10% 정도 거리에 남겨두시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20m짜리 홀컵에 들어가는 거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하시기보다도 반경 그 10% 정도 되는 반경에 잘 넣는다. 그러면 지금 제가 이 거리는 10m 정도 되기 때문에 1m 정도 안에 들어가면은 제가 꽤 괜찮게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금 했던 것처럼 타겟 보고 흔들어 주세요. 흔들고 방금 했었던 이 느낌, 템포, 리듬 요거 잘 기억하시고 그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홀컵 쪽에 가깝게 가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죠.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얼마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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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게 문제가 요만큼 맞추려고 했는데 지나가는 경우들이 생겨요, 분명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무서워서 잘 줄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스트로크 크기를 조절하는 거는요, 임팩트의 크기를 조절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팩트 크기 조절하는 거는 볼 스피드를 조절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스트로크가 크면은 무조건 임팩트가 강한가를 따져봤을 때 그렇진 않을 수 있어요. 제가 스트로크는 크게 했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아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클럽이 어떤 식으로 임팩트 되는가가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타겟을 보면서 스트로크를 했을 때 이 일정하게 맞는 임팩트의 감각을 키우는 거죠. 그게 이 속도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게 습관이 되면은 훨씬 쉬워요. 어느 골프장을 가든 여러분들이 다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쉽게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스윙 크기는 별로 중요하잖아요. 이만큼이든 이만큼이든 제가 짧게 가도 임팩트를 이렇게 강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크기는 중요하지 않고, 템포, 일정한 템포로 내가 편안한 리듬으로 했을 때 일정하게 할 수 있는 크기를 선정하시면 되고, 이건 매일 아침마다 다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타겟을 보면서 흔들어서 느껴보고 확인하고 느껴보고 확인하고 하면서 나 오늘은 요만큼이 10m다를 정하고 나가시면은, 아침에 우리가 미리 이렇게 세팅해서 롱퍼팅을 세팅해서 가게 되면은 최소한 여기서 서너 타는 더 줄일 수가 있을 거예요. 꼭 이 점 유념하시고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퍼터를 낮게 낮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걸 낮게 갔다가 낮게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축이 있기 때문에 아크는 형성이 돼야 되고, 그래서 클럽이 상승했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건 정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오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올라갔다가 그대로 임팩트. 그래서 어느 정도 임팩트가 되면은 충분히 그 거리를 맞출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한 군데 공이 이제 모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 요런 방식으로 하면 요 정도가 이 거리구나를 파악하기 쉬우실 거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일관되게 이렇게 모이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롱퍼팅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핀까지 지금 15m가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짧은 거리에 와 있는데, 자, 이런 거리에서도 어프로치 하는 요령을 몇 가지만 잘 알고 계시면은 전혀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걸 먼저 봐야겠죠. 이렇게 짧을 때 여러분들이 멀리 갈까봐 이렇게 스윙을 하다가 많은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모래가 많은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들은 이 바운스가 먼저 땅에 닿으면서 뒷땅이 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올바른 상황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되면은 아주 잘 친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 있게 쳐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요령들이 없으니까 잘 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볼을 가운데보단 약간 오른쪽에 두시는 게 좀 좋아요. 자, 이렇게 오른쪽에 두시게 되면은 클럽이 다운 블로우 떨어지면서 공이 맞기 때문에 공을 이제 좀 더 섬세하게 치기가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발은 이렇게 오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방금 한 것처럼 딱 딱 멈추면은 안 되고 팔로우 스루를 계속 이렇게 나가줘야 되기 때문에 갈 건데, 자, 이 팔로우 스루를 계속 나가준다는 게 의미가 body turn이 어느 정도 돼준다는 거지 이거를 길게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걸 짧은 어프로치를 크게 가실 필요도 없을 뿐더러 종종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탄도를 띄우려고 여기서 백스윙 적당히 가고 이렇게 올리려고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균형이 흐트러지면서 미스 샷을 하거나 아니면 볼이 공 밑으로, 아니, 헤드가 공 밑으로 이렇게 파고들면서 거리가 안 나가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숏 게임을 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 짧은 거 특히 클럽은 항상 지면에 낮게 다닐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피니시 했을 때도 헤드가 지면하고 굉장히 가깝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지면에 가깝게 이렇게 유지가 될 수가 있어야 돼요. 절대 들어 올리시면 안 돼요. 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우리 어드레스 섰을 때 이 헤드의 각도 있죠. 헤드의 각도가 절대 toe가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형태면 안 돼요. 이 솔 부분이 바닥에 딱 다 닿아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클럽을 길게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가까이 서면서 조금 더 짧게 잡는 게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힐 쪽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는 땅이 여기 부딪히게 돼요. 그때 어떻게 되냐, 헤드가 걸리면서 다치거나 또는 뒷땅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 중간 부분, 이 둥그런 부분에 닿았을 때는 클럽이 미끄러져 나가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설프게 뒷땅을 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면은 헤드의 각도도 잘 신경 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클럽을 좀 짧게 잡고 조금 더 가까이 선다. 그러면은 원래 우리 어프로치 하던 것보다는 좀 더 퍼팅 쪽에 가까워졌죠. 그래서 퍼팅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거 할 때, 자, 볼은 요 가운데 쪽에 두시면 좋고요. 체중은 여전히 왼쪽에 계속 두시면 좋아요. 모든 숏 게임 상황들이 대부분의 한 90%는 왼쪽에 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왼쪽에 중심을 두시고 이 상태, 클럽을 살짝 세워준다. 근데 세워주는 게 요 힐을 완전히 들 정도로 세우는 게 아니라 요 솔 부분이 그냥 바닥에 닿을 정도. 그래서 그립을 여러분들이 요만큼만 짧게 잡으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을 거고, 이 삼각형 그대로 유지한 채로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충분히 핀까지 가실 수가 있어요. 그때 절대 들지 말기. 그리고 body turn은 충분히 해서 상체가 타겟까지 가주는 느낌이면 더 좋습니다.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